불교에서는 떠난 이의 영혼이 사십구 일 동안 머무르며 다음 세상을 향한다고 믿습니다. 사십구 재는 고인의 극락왕생을 발원하는 의식인 동시에 남은 이들의 마음을 위로하고 삶을 성찰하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사십구 재는 일곱 번의 제를 지내며 떠난 이의 업을 소멸해 극락왕생하기를 발원하는 전통불교 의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사십구 재를 지내드려야만 합니다.
내가 죽고 나서 남은 가족들에게 부담 주지 않고 삶의 회향을 생전에 내가 결정할 수 있도록 흥국생명이 준비했습니다. 내가 지정한 사찰로 보험금 전액이 지급되어 안정적으로 사십구 재를 모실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 스님들 삶의 마지막을 여법한 다비장으로 모시기 위해 다비보험을 출시했습니다. 출가 수행자로 살아온 스님을 화장이 아닌 사찰에서 다비식으로 모실 수 있도록 흥국생명이 불교 장례 전문기업과 함께합니다. 무배당 흥국생명 사십구 재 하늘소풍 제례 종신보험, 무배당 흥국생명 해탈다비 종신보험. 상담문의는 일오이이 일오사삼 번입니다. 피보험자가 고의로 자신을 해친 경우, 보험 수익자가 고의로 피보험자를 해친 경우, 계약자가 고의로 피보험자를 해친 경우 회사는 보험금을 드리지 않습니다. 고의로 인한 사고 및 일반 사망보험금의 경우 이 년 이내, 자살의 경우 보험금 지급이 제한됩니다. 선우HK 보험대리점 등록번호 제이공이오 공삼팔 공이이오 및 소송모집 종사자는 해당 상품에 대해 충분히 설명할 의무가 있으며 가입자는 가입에 앞서 충분한 설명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사항은 계약 체결 전 약관 및 상품 설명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